안녕하세요. 사람과 한의원 대표원장 문순우입니다. 3차 신경통에 처방되는 약, 대표적인 약이 이제 테그레톨이죠. 테그레톨을 이제 복용을 하고 부작용 때문에 이제 약을 도저히 못 먹겠다, 이래서 오시는 분들, 그리고 이제 이런 부작용 때문에 내가 이제 아픈 것보다 더 심하게 일상생활에 지장이 있어서 드시고 싶지 않다.
진료 중에 이제 미처 다 확인을 하진 못하지만은 그래도 한 번씩 이렇게 대기실에 어떻게 계시나 잠깐 잠깐 시간 날 때 이렇게 살펴보면은 질환들마다 다들 이제 특징적인 자세가 있으세요. 예를 들어 척추관절 질환 환자분들은 이제 아프니까 빈자리 없나 좀 누우려고 하신다든지. 근데 유독 삼차신경통 환자분들은 오시면 졸고 계세요. 대기 시간 중에도 또 계속 졸고 계시고, 이런 것들이 약 부작용의 일부라고 보는 게 맞을까요?
일단 이제 3차 신경통에 이제 쓰는 약은 간질에 쓰는 간질약이거든요. 내가 처방받아서 이제 검색을 해보니까 간질약이야. 그러니까 이제 환자분은 이런 약을 내가 먹어도 되는지 생각을 하실 수밖에 없는데, 간질이라는 질환을 치료를 하는 그 정도의 이제 약은 뇌 신경 신호에 대한 여러 가지 부분을 좀 다운을 시킬 수밖에 없는 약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졸리거나 멍해지거나 어지럽거나 또 구역질이 난다든지 여러 가지 부작용들이 많이 이제 생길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렇게 독한 약인데도 쓰지 않을 수가 없는 이유가 있을까요? 우리가 얼핏 환자분들의 입장에 생각해 보자면 아프니까 신경통이니까 그럼 그냥 진통제를 좀 센 걸 먹으면 안 되나? 이거는 왜 듣지 않는 겁니까?
3차 신경통은 통증의 기전 자체가 대부분의 통증 신호가 증폭이 돼서 오는 걸로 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일반적인 진통제가 전혀 듣지 않는 경우가 대부분이죠. 그래서 이제 뇌신경 신호에 어떤 작용을 할 수 있는 그런 약을 쓰고, 그런 약들이 이제 초반에는 이제 듣지만 그런 약들조차도 안 듣는 경우가 상당히 많은 질환이기도 한 것입니다.
예. 독하고 부작용이 있지만은 어쩔 수 없으니 큰 병원 선생님들께서 그걸 감수하고 이걸 드세요 하고 처방을 해주신 건데, 그것 때문에 나는 너무 힘들어서 약을 먹는 것보다 그 약의 부작용이 더 힘들어. 그럼 도대체 어떻게 해야 되는 겁니까, 이분들은?
일단 3차 신경통의 이제 원인은 3차 신경으로 유입되는 통증 신호가 과도하게 증폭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3차 신경통 환자분들은 대부분 목, 어깨에서 얼굴로 올라가는 연결된 근막이 굳어져 있는 경우가 대부분이고, 목, 어깨에서 얼굴로 올라가는 기혈순환이 막혀 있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목, 어깨에서 얼굴로 연결되는 근막이 굳어진 부분을 잘 풀어주고 기혈순환이 막힌 부분을 뚫어주고 잘 치료해주면 3차 신경통은 잘 치료될 수 있습니다.
원장님 말씀을 이제 듣다 보니까 제가 얼마 전에 있었던 일화가 생각이 납니다. 이분도 이제 중증 3차 신경통 환자분이신데 뭐 저한테는 별 말씀 없이 치료를 잘 받으셨고 많이 좋아지셨는데 거의 다 나은 뒤에 저한테 하시는 말씀이 좋아지긴 하니까 조용히 치료는 받았는데 왜 얼굴에는 몇 개 안 놔주고 목에만 열심히 침 놓고 왜 그런 거냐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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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이제 제가 말씀드린 게 좀 비유가 그렇습니다만은 마장동 가서 해체를 하는 걸 보면은 근막은 통으로 다 이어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를 이제 우리가 하나하나 다 해체하니까 이게 승모근이고 흉쇄유돌근이고 이렇게 분리해서 얘기를 할 뿐이지, 실제로 우리 몸이 작동하고 기능하고 순환이 이루어지는 모든 것들은 근막 단위로 이렇게 다 통합이 되어 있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제가 목에 침을 놨을 때 이게 단순히 목이 아니라 이 근막을 쭉 타고서 머리가 얼굴이 맑아지시는 거고, 실제로 그렇게 해서 3차 신경통도 좋아지셨지만은 눈도 요새 좀 많이 맑아지셨지 않습니까? 하고 말씀드리니까 그러고 보니까 그렇네요.
네네.
예, 그렇게 이제 설명을 해드렸는데, 솔직히 이게 저희처럼 이제 근막 치료를 전문으로 하는 경우가 아니라면 좀 이해가 힘든 개념이라고 생각은 합니다.
이제 우리 경락도 다 이제 이렇게 목에서부터 얼굴 쪽으로 다 이제 연결이 돼 있지 않습니까?
예,
전신이.
예, 맞습니다.
이제 그런 부분들이 치료작용을 했을 때 얼굴만 이렇게 치료를 한다, 그 다음에 이제 얼굴 속 깊은 곳을 치료를 한다, 이런 부분들 외에 목이나 어깨 부분이 중요한 이유가 그래서 그렇다고 생각이 됩니다.